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페셜 소주를 안하고 제가 또 다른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. 자, 그러면 자, 여기까지 깼어요, 친구랑. 그러면 다시 원래부터 파쿠르 하겠습니다. 짜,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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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여기 극한이거든요. 여기 핸드폰으로 하는 마크입니다. 헛! 오, 됐어요, 됐어요. 극한 됐어요. 극한 됐고, 이제 이쪽으로 뛰어야 돼요. 극한, 짜짜짜짜! 미끄러졌어요. 정말 이 파쿠르는 어렵네요. 이 파쿠르 깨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촤, 역시 한 방에 끼는 제원 클래스. 진짜 이름은 스솔동아리 고수중원디. 아, 맞다. 제 이름 정해야죠. 그냥 고수중, 그건 스솔 이름뿐인데. 저는 재원찐으로 할게요. 저는 마크 신동이에요. 엄청 마크를 잘한다고요? 마크를 잘해요. 마크를 잘해요. 됐어? 오, 됐다. 전 마크를 잘해요. 오, 됐어. 저희 누나도 같이 하는데 원래 같은 버전이 아니어서 안 되었는데 다시 깔아서 됐어요. 여러분. 오늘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. 그냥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